오늘도 선생님과 씩씩하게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준비된 예꽃 친구들 자리에서 벌떡 하고 일어나 볼게요. 하나, 둘, 셋, 벌떡! 하늘에 해, 달, 별, 바다에 물고기 떼들 모두가 주님을 찬양한대요. 우리 예꽃 친구들도 함께 찬양해요. 하늘에 해와 달 빛나는 별 반짝반짝 모두가 모두가 주를 찬양하여라. 금바다 고물고물 물고기 떼 첨벙첨벙 모두가 모두가 주를 찬양하여라. 반짝반짝 흔들어요. 첨벙첨벙 뛰어요. 모두가 모두가 찬양하여라. 박수 치면서 발 구르고 뛰면서 모두가 모두가 찬양하여라. 한 번 더 찬양할 때는 더 크고 씩씩한 목소리로 찬양해요. 하늘에 해와 달 빛나는 별 반짝반짝 모두가 주를 찬양하여라. 금바다 고물고물 물고기 떼 첨벙첨벙 모두가 주를 찬양하여라. 반짝반짝 흔들어요. 첨벙첨벙 뛰어요. 모두가 모두가 찬양하여라. 짝짝짝짝 발 구르고 뛰면서 모두가 모두가 찬양하여라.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꽃 친구들, 우리는 모두 어두운 마음, 바로 죄가 있어요. 이 어두운 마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만 새하얗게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려요. 주 십자가 나의 모든 죄 새하얗게 다시 서주셨네. 주의 보혈 내 모든 부끄러움
저 멀리 던져
주셨네. 주 십자가 나의 모든 죄 새하얗게 다시 서주셨네. 주의 보혈 내 모든 부끄러움 저 멀리 던져주셨네. 주의 손이 나를 만졌네.
주님이
날 고정케 하셨네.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내 죄악을 옮겨주셨네. 십자가
보혈 나를 깨끗게 해. 주님만, 주님만 나를 자유케 해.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주 십자가 나의 모든 죄 새하얗게 다 씻어주셨네. 주의 보혈 내 모든 부끄러움 저 멀리 던져주셨네. 주의 손이 나를 만졌네. 주님이 날 온전케 하셨네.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내 죄악을 옮겨주셨네. 십자가 주 보혈 나를 깨끗게 해. 주님만, 주님만 나를 자유케 해. 십자가 주 보혈 나를 깨끗게 해. 주님만, 주님만 나를 새롭게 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살 것이라. 마태복음 4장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4절 말씀.
아멘.
아멘.
어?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요?
예배 재미없어.
전도사님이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볼게요.
아, 놀고 싶다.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어? 누가 하는 말일까요?
나랑 놀자.
설마 우리 예꼬들? 우리 예꼬들은 아빠 다리 쭉쭉허리 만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예배드리고 있을 거예요.
졸려.
그럼 이렇게 떠들게 하는 마음, 장난치게 하는 마음, 예배드리기 싫은 이 마음 바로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바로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자, 그럼 이 마음을 전사님 한번 물리쳐 볼게요. 오른쪽으로 꾹 누르고, 자, 왼쪽으로 꾹 누르고. 예꼬들 전도사님 도와줄 수 있어요? 예꼬들이 함께 해주면 전도사님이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꾹 누르고 왼쪽으로 꾹 누르고, 다시 튀어나왔네. 한 번 더 꾹 누르고 위로도 꾹 누르고 한 번 더 세게 꾹. 아휴, 힘들어. 아무리 눌러도 물리칠 수가 없어요. 어떡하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예수님에게는 무기가 있어요. 단번에 물리칠 수 있는 무기. 이 무기는 무엇일까요? 뾰족뾰족 칼일까요? 아니면 아주 튼튼한 방패일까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예수 메가 파워! 예수님의 무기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다 같이 고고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넓은 광야예요. 광야는 낮엔 너무 뜨겁고 밤엔 너무 춥고 또 무서운 짐승들이 가득한 그런 곳이에요. 나무도 꽃도 자라지 않고 마실 물도 없어서 사람은 살 수 없는 곳이죠. 예수님은 이런 광야에서 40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기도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힘든 금식 기도를 하시며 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기도로 준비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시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 마귀가 나타났어요. 마귀가 다가와 예수님에게 말을 걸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이 마귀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우와, 우리 멋진 예수님. 그러자 마귀가 또 나타나 예수님을 이번엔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갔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봐. 그럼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셔서 다치지 않게 하고 너를 살려주실 거야. 그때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번에도 우리 예수님은 예수 메가 파워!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하지만 예수님은 흔들림 없이 말씀하셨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마귀의 모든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마귀는 너무너무 두려워 도망쳤어요. 사랑하는 예꼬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마귀는 우리의 생각으로 찾아와 유혹하고 죄를 짓게 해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유혹을 말씀으로 승리한 지금은 유년부 형님이 된 한 예꼬가 생각났어요. 이 예꼬는 아빠, 엄마, 그리고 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하나밖에 없는 동생은 너무나 장난꾸러기라서 같이 놀다 보면 이 형이 자꾸 속상한 일이 많아졌어요. 하루는 동생이 때려서 울고 있을 때였어요. 동생이 이렇게 얄밉게 때릴 때 같이 때리지 않고 맞고만 있는 모습을 본 부모님이 안타까워하시며 물었어요. 동생이 밉지 않니? 그러자 그때 이 예꼬가 말했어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12장 21절 말씀. 이 말씀은 바로 우리 유치부에서 배운 말씀 암송이었어요. 똑같이 때리거나 미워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쳤어요. 부모님도 선생님도 전도사님도 이렇게 기쁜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예꼬들도 달란트 통장에 스티커 붙이기 위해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메가 파워! 엄청난 힘과 능력이 있는 말씀 암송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매일매일 승리하는 예꼬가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힘차게 전도사님과 3월 말씀 암송 함께 해볼게요. 우리 예꼬들 준비됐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꼬들, 이렇게 매일매일 암송이 우리 예꼬들의 능력이 될 거라고 믿어요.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매 순간순간 이기고 승리하는 예꼬들이 되기를 기도하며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자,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으로 자꾸 유혹하는 마귀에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멋진 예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하실 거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 공과를 시작해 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공까지, 그리고 색연필, 마지막으로 가위가 필요해요. 우리 예꼬 다 준비했죠? 자, 그러면 우리 예꼬들 공까지를 한번 볼게요. 무슨 그림일까요? 멋진 예수님께서 마귀를 혼내고 계시네요. 마귀가 금식하며 배고프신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와, 예수님 너무 멋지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먼저 이 그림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계신 이곳은 광야예요. 광야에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어요. 자, 예수님이 손을 뻗고 마귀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전도사님은 예수님은 흰 옷을 입을 거예요. 흰 옷을 입으신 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예꼬들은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전도사님은 요즘에 초록색이 너무 좋아요. 잔디 색깔 같죠? 초록색. 푸릇푸릇 봄에는 초록색 생명들이 막 생겨나요. 배경을 뭘로 칠할까? 배경은 광야를 노란 색깔로 한번 칠해볼게요. 예꼬들 꼭 원래 색깔대로 칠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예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칠해도 괜찮아요. 광야가 노란 색깔로 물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광야에 물이 없어서 바짝 마른 나무가 있어요. 마른 나무도 칠해주고 하늘에 뭉게구름, 바닥에는 돌들도 있죠. 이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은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보이는 색깔로, 분홍 색깔로 한번 칠해볼게요. 우리 예꼬들, 만약에 예꼬들에게 마귀가 와서 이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얘기한다면 우리 예꼬들은 예수님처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자, 짜잔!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색칠을 하니까 너무 실감나는 것 같지 않아요? 자, 이제는 이 그림을 잘라볼 거예요. 이 그림을 이렇게 가위로 쓱싹쓱싹 자르면 퍼즐 맞추기를 할 수 있게 돼요. 자, 보면 여기에 선이 있어요. 우리 예꼬들, 여기 그림에 있는 선은요, 이대로 자르면 6조각이 나요. 그런데 저는 6조각보다 더 어렵게 할 수 있어요 하는 예꼬들은 조각을 더 많이 잘라도 좋아요. 전도사님은 어려워서 6조각만 한번 잘라볼게요. 자, 먼저 여기 옆에 있는 공과 설명 부분을 잘라내고, 자, 이 테두리, 초록색 테두리 바깥에도 잘라줄게요.
10조각을 잘라도 되고 12조각도 잘라도 되고 예꼬들이 할 수 있는 대로 정도를 맞춰서 잘라보면 돼요. 자, 이렇게 조각들이 완성이 됐죠. 그러면 이 퍼즐 조각을 한번 맞춰볼게요. 우리 예꼬들 조각을 다 맞추면 가장 먼저 맞추는 예꼬는 말씀 파워! 하고 외쳐주세요. 자, 한번 맞춰볼까요? 어디가 위일까? 이건가? 맨 위에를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옆에는 뭐가 어떤 그림이 오지? 아, 맞아. 바위산이 있었어. 바위산이 있었고 그리고 말씀 옆에는 예수님이 있겠죠? 예수님을 딱 이렇게 맞추고 예수님 위에가 있으니까 예수님 아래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마귀가 나오고 마지막에 짠! 말씀 파워! 예꼬들 전도사님보다 빨리 했나요? 이제 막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좋아요. 우리 예꼬들 진짜 빨리 잘 맞추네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예꼬들 이번 한 주 매일매일 말씀 파워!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안녕!